시편 2편은 언젠가 저희가 같이 말씀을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또 다르게 하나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은 대적하는 자리에서 경외하는 자리로. 어제 우리가 시편 1편을 봤잖아요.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우리가 어떤 자리에 앉느냐가 중요한데, 우리가 대적하는 자리에 지금 이제 이방 나라들, 민족들 그 대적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로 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시편 2편은요. 시편 가운데 총 7편의 여호와 대망시, 그러니까 메시아 대망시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오실 메시아의 통치에 대한 그런 시를 써놓은 게 있는데, 그 시편 2편이 그 첫째 시편입니다. 여기서 이제 기름 부음 받은 자 2절에 나오는데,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강력한 왕권을 지닌 다윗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은 지향적으로 절대적 위엄과 왕권을 지닌 메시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1절부터 보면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들이 거사를 꾸미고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큰 일을 꾸미고 있는데 그 일은 뭐냐면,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매임을 우리가 벗어버리자. 우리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고 우리가 좀 자유롭게 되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이방 나라들, 민족들, 군왕들, 관원들이 다 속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세상의 문화 조류가 다 가고 있는 방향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시대를 움직이고 사상, 문화, 트렌드를 통해서 시도하고 있는 일이고요. 중세 암흑기를 보내고 나서 중세 이제 교회라는 세력에 이렇게 눌려서 지내다가 이제 중세가 끝나고 나서 이제 계몽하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계몽 사상이 싹 트면서 시도된 일이기도 합니다. 요즘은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죠. 제가 청년 때 한창 포스트 모더니즘, 모더니즘 이후에 후기 모더니즘 시대로 가면 어떻게 되느냐? 모두 다 신이라고 한다. 하나님을 별로 인정하지 않는다. 이런 이제 앞으로 다가올 포스트 모더니즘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완전히 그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정치적으로, 사상적으로, 문화적으로 다 포스트 모더니즘화 되었단 말이죠. 이 말을 이해하기 어려우시면 그냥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들으시면 이해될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은 뭐냐면 다 모여서 한 사상, 한 종교, 한 민족을 이루자. 우리가 다 우리가 서로 지구촌이 되자. 그래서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자. 여러분, 그들은 매임을 벗고 결박을 벗어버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느낄 때 어떻게 느끼냐면 우리가 신이라는 존재한테 예속돼 있다, 묶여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시도하는 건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빼자. 우리 인생 가운데 야, 너하고 나하고 사는 거지 뭐 하나님이 어디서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하나님 빼고 너하고 나하고 잘 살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사람들이 벗어버리고자 하는 그런 멍에들은 뭐냐면요, 이런 겁니다. 우리는 지음받지 않았다. 우리는 진화됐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는 누구에게 예속되지 않아서 우리는 신에게 예속된 존재가 아니야. 우리는 우리가 인생의 주인이야. 아니, 내가 곧 신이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사람들은 우리는 스스로 선하게 살 수 있고 이 땅 가운데 유토피아, 천국과 같은 그런 나라를 세울 수 있다. 우리의 힘으로 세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그들이 주장하는 건 우리는 죄인 아니야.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 자유가 있는 존재야. 죄라는 단어로 우리를 묶어두지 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지옥은 없어. 심판도 없어. 이 땅의 삶이 전부고 사람은 그냥 이 땅에서 살다가 사라지는 거야. 이렇게 스스로 믿고 이론을 만들어서 이거에 동조하지 않는 세력들은 막 이렇게 핍박하고 박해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 일들은 잘 되고 있을까요? 물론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 1차 대전, 2차 대전을 겪으면서 사람들은 야, 사람이 이렇게 악독할 수 있구나. 같은 민족끼리 같은 나라에서 민족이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 싸울 수 있고 죽일 수 있고 이렇게 사람이 악해질 수 있구나. 그래서 그때까지 사람들이 가지던 건 이 상향 평준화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인류가 점진적으로 상향 진보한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깨진 거예요. 자, 그 이유는요, 인간이 죄인이라는 전제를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영광에서 떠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란 말이에요. 죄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시대의 사조, 분위기, 문화 이름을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 죄라는 단어를 지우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냥 죄를 짓게 해요. 여러분, 그것은 사단이 우리를 영적으로 공격하고 있는 전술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 사람들이 건설하고자 하는 유토피아는 환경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모든 면에 있어서 차별, 불평등, 불완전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느 나라 대통령이 제일 좋은 대통령입니까? 글쎄요. 대통령이 진짜 우리한테 만족을 줄 수 있을까요? 자, 어느 나라 체제가 제일 좋은 체제입니까? 자유민주주의가 제일 좋은 체제인가요? 근데 왜 이렇게 무너지죠? 돈이 없으니까 자본주의, 돈이 없으니까 안 되죠. 공산주의, 배급도 안 되죠. 뭐 사람이 만든 이 정치 제도, 이데올로기, 사상, 이게 다 불완전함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 거기에 차별과 불평등은 항상 존재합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은 더 가지려고 없는 사람 걸 뺏어오고요. 없는 사람은 자기 걸 지켜내고 더 투쟁하고요. 그러니까 인류의 이 삶은 계속적으로 싸움의 역사지 전쟁의 역사지 평안의 역사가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자, 가장 큰 건 뭐냐면요. 사람들이 스스로 죽는다라는 그 운명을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한계 앞에서 어떤 구원자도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사람에게서는요. 자, 여러분 득도하면 죽음에서 노임받을 수 있습니까? 뭐 해탈하면 윤회하게 되는데 윤회 틀을 벗는다? 해탈하면? 거기 이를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살아보자. 우리는 죄인 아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인생의 주인이다. 우리는 스스로 좋은 나라, 좋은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을 갖고 살았는데 사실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상향 진보된 게 아니라 기술은 진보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인간성, 도덕성, 모든 불평등 뭐 이런 것들은 아주 그냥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사람 사는 데는 다 똑같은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이런 태도를 보고 어떻게 하고 계셨을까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보니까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야, 우리가 한번 잘해보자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저 위에서 이렇게 보고 있다. 아이고, 놀고 이렇게 냈네 <laughs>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자, 그 일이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홍수로 땅을 쓸어버리시니까, 야, 우리가 기술력이 있잖아. 우리가 이 지구라트 같은 이 성을 쌓을 수 있잖아. 바벨탑을 쌓자. 그래서 우리가 하늘 끝까지 이르고 우리 이름을 내고 우리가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라고 했던 게 바벨탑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실제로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근데 그게요, 하나님 보실 때도 위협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저들한테 지혜를 주었는데, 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사람의 머리는 40개국의 언어를 익힐 수 있고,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을 다 외울 수 있고, 수십 개의 대학교 졸업장을 딸 수 있을 만큼 사람의 머리가 지혜롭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현대 사람들도 이해하지 못했던 그 사막 한가운데 어떻게 지구라트를 세울 수 있었고 피라미드를 쌓을 수 있었고, 근데 그들이 했단 말이죠. 근데 진짜로 이 탑을 쌓아가는데 지금 내가 이대로 놔두면 이들이 하는 일을 막을 수 없겠다 싶어서 하나님께서 오셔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고 흩으셨다 해서 바벨이 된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고 그 매인 것을 끊어버리자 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비웃으신단 말이죠. 웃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대책은 뭐였을까요? 이 땅의 사람들이 그렇게 갈망하고 있는 상향진보, 유토피아, 사람들이 잘 사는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뭐냐면, 물론 그것은 사람의 죄로 인해서 망가졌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열방들이, 군왕들이 나서고 관원들이 모여서 큰 세계 학술 대회를 하고 사례 발표를 하고 그렇게 해서 이 인류가 좋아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은 내 왕을, 내가 시온에 세운 내 왕을 통해서 나는 그 일을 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7절부터 보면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기서 내가는 킹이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여호와는 로드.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이 명령을 전하는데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건 메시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8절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열방들이, 이방 나라들이, 민족들이, 군왕들이, 관원들이, 이건 말하면 세상의 통치자들 말한단 말이에요. 이 통치자들이 우리가 힘 합치면 되지 않겠나? 하나님도 이길 수 있을 거야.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 내가 거룩한 산 시온에 내 왕을 두었는데 니네 그 왕에게 만약에 굴복하지 않는다면 너희들을 철창으로 다스릴 거야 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나라와 주권은 하나님의 대리자인 메시아에게 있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에게 모든 나라와 권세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역대상 29장 11절 12절에 보면 다윗이 하는 기도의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가 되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모든 권세, 모든 주권, 모든 영광, 승리, 권세, 능력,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 강하게 하심, 부하게 하심, 귀하게 하심, 이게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권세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우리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시편 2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절부터 보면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자, 1절 2절에서 세상의 군왕들이, 이방 나라들이 뭘 꾀했죠? 하나님 대적하자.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대적하자. 우리가 그 메인 거 끊어버리자. 우리끼리 잘 살자. 우리가 유토피아를 만들자라고 했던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얻을지어다. 그러니까 지금 대적하는 자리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어떤 기회를 주실까요? 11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 니네들의 그 지혜, 니네들의 그 군사력, 이게 뭐야 도대체. 여러분, 우리 그 에스겔서 48장 할 때 곡의 전쟁 다뤄봤지 않습니까? 곡의 전쟁은 뭐죠? 이스라엘 나라 하나를 두고요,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군사력을 가지고 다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쳐들어오면 그냥 이렇게 한 줄로 해서 이렇게 바닷가로 밀어내면 이스라엘 사람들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무수한 기마, 그 무수한 기병들, 그 무수한 무기들이 하나님이 지진을 일으키시고 하늘에서 해일 내리죠. 하늘에서 불이 내리죠. 비 내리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을 치러 왔던 군대들이 싹 다 패퇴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주권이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진짜 통치자라면, 너희들이 정말 세상 나라를 다스리고자 한다면 너희들은 나의 지혜가 필요한 거야. 너희들은 나의 counsel이 필요한 거야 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영어 성경으로 보면 Submit to God's royal son. 하나님의 그 존귀한 아들에게 submit해라. 대적하려고 하지 말고 submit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Submit 안 하게 되면요, 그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 진노가 급하심이라. 그러니까 만약에 너희가 지금 대적하는 대로 계속해서 대적해서 나오면 철창으로 다스리는 그가 너희들을 깨뜨릴 것이다. 너희가 오는 그 길에서 완전히 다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죽음의 자리가 아니라 생명의 자리로 초대하고 계신 겁니다. 그게 뭐죠? 여호와를 경외하고 섬겨라. 그리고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Submit to his royal son. 너희가 스스로 너희를 구원하려고 하지 말고 나의 왕, 나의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너의 삶의 모든 문제를 풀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12장 맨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 피함이 복인 줄 믿습니다. 김용희 선교사님이 이야기를 할 때 자기 삶의 간증을 합니다. 뭐냐면 자기는 망한 술집 주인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이 술집 주인이 그 당시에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모든 장관, 뭐 정치인, 교수, 뭐 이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뒤로 공작하는 거죠. 모여서 하는 그 술집을 운영하던 게 자기 아빠였대요. 근데 이 아버지가 자기 가족들에게는 재산 하나 남기지 않고 어느 날 객사를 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뒷골목으로, 주민등록증도 없는 뒷골목으로 쫓겨났는데 그 탄식 속에서 그 억울함을 누구한테 토로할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누구한테도 이야기할 대상, 누구 아빠라고 부를 이름도 없는 거죠. 그래서 막 심하게 두드려 맞고 학대를 당하고 소망이 없고 죽음을 생각하고 그러던 그에게 누군가 예수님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이 교회를 가봤더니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아, 내가 사랑받는 존재였구나. 아, 그리고 내가 부를 이름이 있구나. 내가 아버지라고 부를 이름이 있구나. 그러고 나서 부를 이름이 생긴 이 김용희 선교사님은요, 미친 듯이 복음을 위해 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코로나 이 상황 가운데 만약에 우리가 부르짖을 하나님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불쌍하겠어요. 그냥 다가오는 경제적 한파와 또 두려움과 겹겹이 쌓여지는 악재들로 인해서 한숨만 쉬다 끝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우리는 부를 이름이 있단 말이에요. 부를 아버지가 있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초대하게 되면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도하고 인도하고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이름을 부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분의 이름을 부르세요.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치료함을 받으리라. 여러분, 그 이름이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자리에 서시겠습니까? 죄인의 길에, 악인의 꾀에, 죄인의 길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있어서, 아이고 뭐 나만 가나? 세상 군왕들이 다 가는데, 세상 관원들이 다 가는데, 이방 나라들이 다 이 일을 도모하는데, 그건 뭐 나도 가야지. 그래서 이렇게 슬쩍 얻어 타고 가면요, 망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시온에 세우신 그분의 왕, 그분의 메시아, 그분의 아들, 그 피값으로 모든 것들을 해결하신 그 예수님을 붙들게 되면, 우리가 그 이름을 부르게 되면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라고 약속하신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보장하는, 하나님이 책임지는, 하나님이 동행하는 아름다운 인생으로 마무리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귀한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